네, 이번에는 vray utility를 좀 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 이 부분을 좀 볼게요. 이거 이제 vray utilities에서 이 부분은 음, 그 재질을 입히는, 그 텍스처를 입히는 유브이 관련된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 관련된 루비가 스케치 유브이라는 루비가 있고, 그 다음에 Fredo 그 Tools에 Fredo Tools에 Thrupaint라는 게 있어요. Thrupaint. 자, 이 Thrupaint하고 Sketch 유브이, vray Utilities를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우선 재질 입히는 거에서 이 차이는 좀 아셔야겠죠. 뭐냐면 이 면에 직접 재질을 어, 면에 직접 재질을 네, 이렇게 입히는 거하고, 예, 이렇게 그룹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재질을 입히는 건 차이가 있습니다. 이 그룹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재질을 입히는 건, 네, 보시면 텍스처를 조절할 수 있는 여지가 없어요. 텍스처를 어떻게 좀 조절을 하거나 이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그 과정에서 재질을 입히는 모든 과정에서는 안에 들어가서 이 면에다가 직접 재질을 입히는 걸 의미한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그룹은 이제 그룹이 되어 있을 때 재질을 입히는 거는 근데 대부분 이제 컬러나 네, 이런 거 입힐 때는 이렇게 재질을 입히는데, 이렇게 텍스처가 들어가 있는 재질은, 여기에 텍스처가 들어가 있는 재질은 무조건 면에다가 직접 텍스처를 입히시는 거를 네, 어, 추천드립니다. 이걸로 하셔야 돼요. 자, 우선 텍스처를 지금 이제 면에다가 직접 입혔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요거를 이렇게 클릭을 해봐 주시면 네, 면을 없애는 거고, 재질, 예, 재질을 이제 없애주는 거고, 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입힌 다음에 네, 얘를 누르면, 네, 얘를 누르면은 면에 하나씩 들어가요. 이게 뭐냐면, 예, quad face라고 해서 얘를 눌러주면, 아, 네, 입혀야죠. 네, 이렇게 깨져 있는데, 요걸 눌러주면, 아, quad face는 아니네요. 얘는 그, 그러니까 뭐냐면 재질을 하나 입혀주면, 지금 보시면 재질을 네, 요렇게 육면체로 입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스 형태의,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박스 형태에서 위에서 하나, 옆에서 하나, 밑에서 하나 이런 식으로 재질을 입혀주는데, 이제 그 경계가 되는 지점이 아마 이런 부분일 거예요. 이 윗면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요거는 그러니까 얘도 한번 입혀볼게요. 얘도 입혀서 이렇게 입히고 다 깨져 있죠. 얘를 입혀주면 네, 옆에서 하나, 위에서 지금 내리 찍는 거 하나, 옆에 지금 보시면 근데 여기가 좀 이상하죠. 네, 여기가 이상해요. 이게 경계가 되는 부분인데 저 부분을 좀 다른 걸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서 제가 재질을, 아이고, component네요. 네, explode, 네, 그룹. 자, 얘를 이제 입히면 이렇게 깨지겠죠. 자, 여기서 sketch 유브이 map에 sketch 유브이를 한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해서 box map을 해주면 네, 이렇게 들어가요. 자, box map. 자, box map을 보면은 어떻게 들어가냐면 위에 하나, 옆에 이거를 육면체로 보시면 네, 육면체에서 여기서 이제 box map을 할게요. 네, 얘죠. 얘를 클릭하고 마우스 클릭, box map. 자, 이 상태인 거예요. 이 상태. 뭐냐면 여기에 네, 네, 여기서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네, 육면체 방식으로 입혀진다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projection 되고 여기서 projection 되고 여기서 projection 되는데 조금 그 약간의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 좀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지금 이제 말씀드린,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처럼 똑같은 방식으로 projection이 돼 있다. 박스 형태가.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매핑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네, 유브이 매핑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보시면 projection 돼 있다는 게 보이죠.
자, 그래서 박스 map을 받고, 뭐 Thrupaint도 이와 비슷한 기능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 박스 map을 입혀주는 거는 크게 어려운 게 아니라서 어, 뭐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자, 얘 같은 경우는 어떤 걸까요? 이렇게 입히고 얘를 눌러주면 음, 스포이드로 자, 어, 네, 요게 어, 이런 거를 확인하려면 얘로 가볼게요. 얘로 가서 얘를 입혀주고 얘를 눌러주면 네, 한 장의 그 한 장의 이 텍스처를 이렇게 감쌌어요, 지금. 그쵸? 네, 여기를 기준으로 쭉 감싸는 map을 했습니다. 네, 텍스처를 입히고 네, 네, 이렇게 해서 입혔어요. 감쌌죠. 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감싸는 map을 한 거고요. 특별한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다른 걸 한번 볼게요. 네, 스케치 유브이 같은 경우는 예, 이렇게 실린더 map을 할 때는 음, 네, Hide Rest of Model 진행했고, 자, 여기서 제가 얘를 이렇게 입히면 다 깨지죠. 자, 옆면이 보이는 상태에서 마우스 클릭해서 다시 스케치 유브이 마우스 클릭해서 여기서 뭐 하냐면 그 실린더 map을 해줘요. 그러면 얘도 똑같이 이렇게 감싸주는 형태로 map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스케치 유브이 특징은 여기서 이제 네, 어, 곱하기 이 하면 네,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고 또 곱하기 이 하면 네, 또 두 배가 되는 거죠. 곱하기 이. 네, 다시 할게요.
여기를 찍고 곱하기 이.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개를 더, 더 추가할 수 있고, 또 Shift 화살표 키를 누르면 이렇게 움직여요, 맵이. 근데 Shift 키를 누르면서 움직이면 네, 이게 좌우로만 더 추가하거나 뺄 수 있어요. 화살표 키 위아래로 하면 늘어나고 줄어들고 아래, 네, 좌우로 하면 네, 좌측은 줄어들고 우측으로 하면 늘어나고. 근데 이제 이것도 이제 텍스처가 만들어진 이 엑스 와이축, 요 축하고 관련돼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화살표 키를 눌러서 이제 변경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정확하게 제가 말한 것처럼 위아래 이런 부분이 늘어나고 줄어들고 표현이 안 될 수는 있는데, 어쨌든 위아래 좌우를 화살표 키를 눌러서 그다음에 Shift 키랑 같이 눌러서 맵을 이렇게 이동하거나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네, Thrupaint도 이제 비슷한 게 있습니다. Thrupaint도 자, Thrupaint에서는 Thrupaint 버튼을 눌러주고 여기서 어, 먼저 이제 기준점을 찾아야 돼요. 지금 기준점. 자, 레드축, 그린축, 축을 설정하는 것도 있죠. 그래서 자, 레드축이 위로 가게 하고 제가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이 방향으로 이렇게 방향이 돌아가면서 매핑이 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아이콘 모양이 바뀌었죠. 다시 한번 클릭을 하면 이런 그 컨트롤 포인트 이 옵션이 떠요. 여기서 중앙에 있는 걸 클릭해서 드래그하면 늘어나고 줄어들고, 녹색으로 하면 네, 좌우로 줄어들고, 네, 위아래로. 자, 이 포인트를 어떻게 찍느냐에 따라서 좀씩 달라지니까 아, 보시고, 이거는 이제 위치 이동을 하는 거고, 네, 이런 식으로 옵션이 더 있습니다. 됐죠? 자, 얘를 한번 입혀볼게요. 네, 얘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라운드 형태로 지금 주고 있고요. 네, 얘는 아까도 봤지만 네, 한 장을 이렇게 돌려칩니다. 그리고 이제 윗부분이 어색하니까 윗부분은 별도로 지금 예, 진행을 했는데, 이런 부분도 스케치 유브이를 찍어서 네. 아, 스케치 여기 실린더 맵이죠. 자, 실린더 맵을 할 때는 항상 네, 옆으로 view에서 보시면 parallel projection 한 다음에 예, 프론트나 사이드 옆에 가서 네, 이렇게 cylinder map을 해주시면 되죠. 그럼 얘는 이제 위쪽 부분은 그대로 뭉쳐지게 놔뒀죠. 여기 예, 얘 같은 경우는 이만큼을 잘라서 윗부분을 다른 걸로 대체를 했는데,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이 map을 이제 projection 하는 걸로 대체를 했는데, 얘는 이렇게 둘러치는 형태로 끝나는 거죠. 자, 이제 이런 map에도 마찬가지예요. 네, 얘를 입히면 이렇게 다 깨지죠. 근데 얘를 눌러주면 네, 이렇게 되거나, 네, 아니면 이렇게 되죠. 자, 다시 해볼게요. 하고, 네, 얘를 눌러주면 전체 예, 얘를 quad로 인식해서 한 번에 이렇게 해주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위에서 projection 되고 옆편에서 예, projection 되는 이런 형태로 돼 있어요. 네, 얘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별로 이렇게 유용하진 않나요, vray utility가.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때문에 얘를 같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얘는 스케치 유브이는 어떻게 되나요? 예. 스케치 유브이는 네, 여기서 네, box map을 해주면 아까랑 똑같죠, 얘랑. 네, 네, 이제 네, 윗부분에서 위에서 top view에서 눌러주고 plane project 시켜주는 방법이 있죠. 이 방법은 이제 스케치업 기본에도 있어, 기본 이제 스케치업 기능에 인, 루비를 안 쓰고도 스케치업 기본에도 있긴 합니다만, 네, 이런 부분이 있고, 그런데 이제 사실 중요한 부분은 이런 면에서 이 면의 흐름대로 어, 배치를 하려면 이제 포인트를 찍고, 네, 축을 red로 잡고, 여기서 보면 마우스 클릭해서 tube map이라고 있어요. Tube map. Tube map을 지정을 해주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네, tube map을 해볼게요. 안 돼요. 그쵸? 여기서 네, 음, 여기서 네, 이걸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얘는 일단은 지금 네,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스케치 유브이보다 Thrupaint가 좀 더 나아요. Thrupaint를 찍어주고 네, 이렇게 잡으면 다 잡고 다시 하겠습니다. 스케치 Thrupaint.
네, smooth를 주고 Thrupaint, 네, 이렇게 잡으면 네, 얘가 이렇게 배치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스케치 유브이보다는 네, Thrupaint가 좀 더 낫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네, 얘도 네, 네, 이렇게 해서 또 잡네요. 얘는. 그리고 tube map 다시 해볼게요. 네, 하고 튜브. 네, 잘 안 되죠. 얘는 잘 안 돼요. 스케치 유브이는 얘도 네, 그렇게 썩 좋진 않네요. 네, 오류까지 나고. 자, 그래서 제일 저도 많이 쓰고 확실한 건 Thrupaint예요. Thrupaint를 써서 네, 축을 잡고 그 다음에 또 버튼 눌러서 네, 재질 네, 늘려주기, 줄여주기, 스케일, 네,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텍스처가 입혀집니다. 네, 얘도 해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네, 얘도 지금 다 깨지죠? 자, Thrupaint 찍어주는데 얘는 이제 오류가 있죠. 이런 부분들은 그 quad가 아니라서, 네, quad가 아닌 면들이 있기 때문에 네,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다시 네, quad가 아닌 면들을 체크를 해주는데 그 quad가 아닌 면들에서 지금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사실 이런 면들은 네, 사실 이런 부분들은 projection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다 깨져 있는 면들을 어, map을 하기는 어려워요. 예, 이거는 이제 그 스케치업에서는 좀 어려워서 네, 여기서는 요걸 가지고 네, 찍어주면 네, 얘를 가지고 찍어주면 이렇게 이제 projection을 해줍니다. 이 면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면하고 평면인 면으로 해서 projection을 해줘요. 네, 이렇게.
그러니까 프로젝션은 어떤 거냐면, 네, 이 방향에서 본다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요걸로 네, 재질을 다 없애준 다음에 다시 찍고, 네, 기준을 지금 찍게 되는 거죠. 다시 얘를 가지고 없애준 다음에 네, 여기서 지금 프로젝션으로 돼 있잖아요. 자, 이 축을 기준으로, 이 면을 기준으로 프로젝션 된다는 거예요. 여기 프로젝션을 하면 당연히 네, 이 부분은 네, 약간 이렇게 이 위쪽 경사면은 늘어나 보이는 면이 되겠죠. 네, 얘를 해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여기서 이렇게 하면 깨지는데 Thrupaint에서 요걸 누르고, 자, 프로젝션을 위쪽에서 하면 위에서 프로젝션이 됐기 때문에 이런 면들은 제대로 나오는데 옆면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얘를 다시 얘로 리무브 해주고, 클릭해서 리무브 해주고, 다시 얘를 클릭해서 여기를 눌러주면, 여기를 이렇게 해서 딱 눌러주면 이 면을 기준으로 프로젝션이 돼요. 여기는 늘어나겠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어, 네, 조금 음, 길어지긴 했는데 vray utility의 이 기능은 그닥 그렇게 예, 쓸모있는 기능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걸 쓰느니 스케치업 유브이나 예, Fredo Tools의 Thrupaint를 쓸 건데, 스케치 유브이도 사실 네, 그닥 네, 유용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Fredo Tools Thrupaint를 좀 더 집중적으로 배우시는 게 좋아요. 예, Thrupaint에 보시면 네, 이런 이렇게 생긴 형태들도 네, 이렇게 보면 다 깨지죠. 그런데 Thrupaint 찍어서 네, 요거 그래서 네, 요걸 찍어도 네, 요걸 찍어서 요걸 눌러주면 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늘려주고 줄여주고. 네, 사실 이제 이런 오류들은 좀 있는데, 네, 저런 오류들은 좀 뭐 스케치 모델에서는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이렇게 형태가 생기면 안 되는데, 원래는 이런 형태를 이런 형태를 네, 이렇게 된 상태로 얘를 네, 지금 이런, 이런 상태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뭘 준 거냐면, 네, 에프에프디를 박스를 줘서 여기 있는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살짝 이렇게 위로 늘린 거예요. 네, 이렇게, 네, 이상해지고 있죠. 다시 좀 줄게요. 음, 네. 네. 네, 가끔 이 에프에프디가 제대로 작용을 안 하더라고요. 네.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깨지는데, 여기서 보시면 여기 있는 이 삼각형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쭉쭉 가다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죠, 지금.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생기는 오류예요. 원래는 이 쿼드, 이, 이 페이스가, 네, 쿼드 페이스가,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잘 유지가, 어, 또 얘는 또 잘 됐네요. 근데 여기 깨졌죠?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좀, 네, 정확하게 형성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건 뭐, 스케치업 모델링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이건. 이거를 제대로 이렇게 하려면 사실은 또 모델링 자체에서 좀 해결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음, 십이 정도로 하고, 어, 루비에서 얘가 이십사가 아니고, 음, 육으로 할게요. 자, 지금, 네, 아, 이렇게 하면 다시 할게요. 이게 아니고 팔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이걸 이제 quad face, 그러니까 이게 사각형인데 이 사각형이 평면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얘는 어떻게 됐냐면, 예, 삼각형이죠. 이게 이제 평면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어, 이, 이 지금 면이 평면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네, 여기 쪼개져 있다는 건. 근데 아까 보셨듯이 얘를, 얘를 에프에프디를 쓰면서, 네, 이 에프에프디로 인해서 이 면이 어떻게 되냐면 쪼개지는 거죠. 그쵸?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쪼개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어 우리가 이제 여기 보면 그 subd라는 tool이 있죠. 네, subd를 해버리면 고르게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쵸? 이 삼각형이 고르게 quad가 유지되면서 더 쪼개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이렇게 되면 이런 모델링은 일단 explode 해볼게요. 자, 이런 모델링은 당연히 재질이 깨져 들어가지만 일단 여기서도 스케치 유브이는 한번 써볼게요. 네, 스케치 유브이가 네, 스케치 유브이가 네, 요렇게, 네, 요렇게 이렇게 해서 tube map 잘 안되죠, 얘는. 근데 Thrupaint에서는 네, 여기서 이렇게 해주면 네, 잘 만들어지죠. 보시는 것처럼 삼각형이 됐음에도. 근데 얘는 이제 튜브, 튜브 모양이 그대로 유지된 상태니까 어, 얘를 한번 해볼게요. 얘를 어떻게 해주냐면, 자, 이 vertex tool이죠. 네, vertex tool. 이 vertex tool이 사실은 좀 중요한 건데, 네, vertex tool이, 아이고, vertex tool을 잡아서, 네, 얘를 제 모양을 깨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된 상태에서 네, subd를 들어갈게요. subd를 들어가서 지금 네, 이렇게 돼 있고, 네, 얘를 입혀주면 네, 얘는 별 문제가 없죠. 그죠? 네, 분명히 막 찌그러져 있는 형태인데도 얘는 quad가 유지가 돼 있어요. 그래서 태지, 이게 재질을 입혀도 아까 여기서 봤던 것처럼 예, 깨지는 게 없습니다.
어딨나요? 여기처럼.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이해하신 다음에 요 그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제 vray utility를 좀 보려고 했다가 음, 제가 보니까 별로 이게 유용하지 않아서 예, vray utility를 쓰느니 프레도의 Thrupaint를 쓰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걸 함께 설명을 했고, 음, 네, 스케치업에서 어, 유브이 할 수 있는 데서는 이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네, 다른 거 전 아직은 못 찾았어요. 별도의 이제 프로그램에서 유브이를 만들어 가지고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은 있지만, 네, 스케치업 자체적으로 루비 활용해서 하는 방법은 Thrupaint 정도가 어, 최선인 것 같네요. 네, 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